여태까지 죽지 않고 살아남은 걸 보면 내가 주인공이 <laughs> 맞는 것 같지만 역시 확실하지 않다. 그저 내가 의미 없는 해설을 쓴 노트나 남기는 조연이 아니길 바랄 뿐. 그리고 괴물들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이상한 컴퓨터를 발견했다. 얘 되게 늦게 또 발견했네요. 얼마나 사람들을 많이 죽이는지를 기반으로 괴물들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주는 것 같다랍니다. 자, 항상 세이브하고요. 이젠 구백 층을 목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마 같은 녀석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녕하세요, 예솔님. 늦은 시간에 오시네요. 들어가죠. 홍콩 가신 거 아니에요? 어, 그거 반대편인데. 아, 또 얘야. 괴물 나옵니다. 그래도 제가 제일 낫다. 아이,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흑우라니. 흑우한테 미안하다고 하세요. 되게 많이 나오네, 여기는. 지네가. 무서워라. 그나마 괜찮은 조합이 걸린 것 같네요. 여기다가 딴 것까지 같이 나오면 그땐 진짜 최악인데. 어? 뭐야 이건? 팔백십? 팔백십? 망가져? 게임, Games of Gate. Game of Gate였나? 게임이었나? 이건 뭐지? 으흐, 불편하군요. 아, 또 이상한 거 나올 것 같아. 분위기가. 메트로 안 하려고요. 생각을 해봤는데 메트로를 하는 거는 진짜 그거는 아, 진짜 사람 소비자를 어떻게 보는 거야 그거. 일단 가던가 할게요. 어? 침실이다. 어떻게 도망칠 수 있었지만 있었어. 하지만 얼마나 피해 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네. 뭘? 분명 여기 없는데도 그 남자의 기척이 들려. 남자? 마치 그가 실존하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의 공포가 스스로 나타나서 날 따라다니는 것 같아. 뭐지? 여기가 처음 시작한 데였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문이 다 연결돼 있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힘들었다. 아니야. 응? 이런 데도 있네. 괘씸죄가 사실 맞죠? 어떻게 보면은. 어? 어? 그 남자가 복도를 따라오고 있는 게 들려. 숨어야 했는데 어디 숨어야 할지 모르겠어. 이제 여기서 여기가 출구나 휴식처 같은 게 아니라는 걸 알았어. 여긴 그저 또 다른 실험체의 방에 불과해. 그 남자가 이제 문 밖에 있는 것 같아 라고 합니다. 오, 문 열, 문 소리가 들렸어. 가까워지는데 소리가? <laughs> 뭐지 이거는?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것 같네요. 죽으면 끝이에요 오늘. 오, 뭐야 뭐야, 사람 있어. 어어어어 어어 제발. 팔백십 층까지 왔는데 죽을 순 없잖아 우리. 망가졌고 열어야 되고. 왜 잠겨있냐고. 열쇠 있다. 어? 침실 열쇠? 침실 있었어? 다 망가졌고요. 뭐야, 아까 다 괜찮던 게 왜 다 어디 왜 이래? 아, 이거구나. 응? 이 침실 열쇠라며? 뭐야, 이게, 이게 옳은 방, 방법인가? 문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방금?
You're wasting both our time. I can
오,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우리. 바보라 짓거리는데 나 도서관? 뭐야 이거. 이 저택 이상해. 벽돌이고 나무들이고 그저 그려진 것처럼 보여. 모든 게 여전히 가짜 같아 보여. 그리고 계속 아래쪽에서 움직이는 소리랑 목소리가 들려. 다른 생존자가 저 아래 있나 숨어있나 봐. 그래 나 아니길. 언제까지 가야 돼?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 여기 여기가 아까 왔던 데고. 강제 복도리 여행 하지 마요 우리. 우린 후거가 되지 않... 어? 여기 아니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진짜 모르겠네. 어? 도서관이다. 어디 숨지? 어디 숨지? 객실 열쇠 획득. 객실? 객실? 여긴 객실 아닌 것 같고 여기도 아니고. 죄송해요. 계속 그러네. 여기도 아니고! 망가졌고. 여기가 객실인가 설마? 여기도 아니고요. 어디까지 가야 돼? 여긴 침실이고. 귀찮게 쓰리. 정말 귀찮게 만들어놨다. 침실하니까 반응하시는 분도 있고 아주 그냥. 여기도 아니고 망가졌고. 씨, 아무 생각이 없다 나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죠 이 사람? 아니 이 방 어디 있는 거야?
진짜 어딘지 모르겠네? 객실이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서 숨으라고? 왔다, 왔다. 아무리 봐도 보일 것 같은데. 또 뭐라 하겠죠?
I can smell you.
아, 냄새 맡고 있다고? 변태네. 나왔고. 책? 웬 책? 갑자기 웬 책? 난 책을 원한 게 아니라고 열쇠나 나갈 길. 아이고 무섭게 쓰리. 다 망가졌어요. 아주 그냥 집 관리를 어떻게 해주는 거야 이거 도대체. 여기가 아니고. 책임, 어? 가짜 문이었나? 방금 그거? 아, 왜 또 부서... 내 생각은 이래. 여긴 가짜 저택 같아. 내 머리를 가지고 노는 것 같아. 아직도 그 남자 소리가 들려. 그 남자를 찾아서 차, 숲에서 찾은 낫으로 죽여. 응? 난 낫인데? 난 토끼인데? 아, 낫이 아니라 토끼인데? 죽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제발 나 좀 저거에서 벗어나게 해줘. 아우, 나 저거 좀 껐으면 좋겠다 진짜. 나 또 뭐야? 숨자, 숨자.
아, 또 소리가 나요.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 이 아저씨는? 개코야?
You're wasting both our time.
바로 옆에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문만 열면은 바로 아는 거라서 살짝 겁이 나긴 하는데. 출구 열쇠, 아, 드디어 왔다. 되게 중요한 게 아닌데. 왠지 이제부터는 따라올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아저씨 겁나 빨라. 봤어. 날 보셨어. 그분이 날 보셨어.
I see you.
그분이 날 보셨어. 진짜로 날 보셨어.
I'm so lonely.
진짜로 날 보셨네? 저기 있다. 어, 오, 소름 돋아. 제발 이제 그만 안 보일 때도 되지 않으니, 이 아저씨야? 나 뜨고 다니던데. 이제 그만 볼 때도 됐잖아, 아저씨. 저런 게 아저씨지. 난 아저씨가 아니라고요, 제발. 진짜 아저씨랑 혼동하지 마요, 여러분. 막 푸시고 다녀, 저 아저씨. 소리 들어보니까. 아무 말이라니요? 아무, 아무 말 아니라니. 난 아저씨 아니라고요. 아저씨 아니라고요. 저런 거 아저씨라고 하지. 딱 봐도 아저씨잖아, 저거는. 저거는? 저분은? 저분은? 저 사람, 사람 맞아, 쟤? 얘 겁나 빨로. 그리고, 그리고 말빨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I see you라니. 좋은 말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나는. 아, 소리가 아주 소름 돋아요. 아주 끔찍해. 왜 물음표를 짓고 있어요? 내가 아저씨 아니라고 확실한데. 딴소리다, 딴소리다.
아, 이것도. 아, 진짜. 하필 저 아저씨야, 또. 왜 또 저 아저씨야? 아우, 진짜. 와, 야, 야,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저씨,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 나 아저씨 뭐 누군지 알아. 아주 침 좋아하는 아저씨지. 어, 어, 왜 거기에 그게 섞여 있어요. 그러지 마세요. 어, 어, 어. 그, 그, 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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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이제 말 더듬는다 내가. 여러분이 자주 쓰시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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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투. 같은 이라뇨. 말 심하시네. 말 참 심하시네요. 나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유, 방금 뭔가, I see you. 날 보지 마. 난, 나, 그분이 나를 보셨어. 그분이 날 보셨어. 난 안 봤는데. 그분이 날 보셨어. 그분이 날 보신 것 같아. 보지 말란 말이야. 굳이 볼 필요 없는데. 아우, 진짜. 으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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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흠. I see you. 굳이 안 그래도 된다니까? 표정 참 좋으시네요. 오래 사시겠어? 어, 딴 사람이다. 딴 녀석이다. 바라라는 또 뭐예요? 없어 보이게 쓰리. 불안하다. 백사십구. 또 오지마. 또 오지마. 너 진짜 싫어. 구백오십이. 아, 구백. 팔백, 팔백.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아, 씨. 아, 왜 하필 쟤야 또. 나 들고 오십니다. 나 들고 오십니다. 저 아저씨 나 들고 오세요. 나 좀 그만 들라고 해. 그 무겁지도 않나? 아니다, 아닌가 보다. 아닌가 보다. 넌 좀 조용히 해주세요. 구백육십, 어느새 구, 아, 팔백. 아유, 구백이 됐으면 좋겠다, 진짜. 팔백육십삼. 괜찮아, 괜찮아.
자, 팔백육십육. 땅을 뚫고 오는 사람이 있으면, 귀신이 있으면 그게 더 무섭겠다. 다행히 거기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벽 뚫고 있는 녀석이 제일 성가실 텐데. 아니, 그런 식이면은 그 바, 바늘 들고 다니시는 할아버지가 제일 무서울 것 같긴 한데요. 다행히 그 아저씨는 우는 청사, 우는 천사랑 비슷해서 사실 무섭긴 하겠다. 팔백칠십사. 바라라가 어디, 어디에요 근데? 진짜로? 갑자기 궁금해졌어. 아하, 쓰레기 게임들. 팔백칠십팔, 팔백칠십구. 나오지마, 너 진짜 보기 싫어야. 상처받으려나? 무서운 소리가 들리네요. 아주 그냥 살벌한 소리가 들려요. 팔백팔십오! 그러지마. 방금 뭐가 붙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괜찮아, 괜찮아. 아이씨, 또 저거야. 아, 저거구나. 아! 아저씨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나 죽을 수도 있어. 나 죽을 수도 있어. 아이씨. 아, 옆에 저 아저씨가 나와가지고 날 곤란하게 합니까? 아, 한 대 맞겠다. 아깝다니요. 뭐가 아까워. 죽을 뻔했구만. 잠겼어! 아이씨. 우와, 야야야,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무리 안 보인다 그러지 우리, 우리 사이가 그런 사이였어? 그런 사이인가 봐요. 그런 사이인가 봐요. 안 보면 안 보이나 봐. 마지막에 얘가 나타난 건 솔직히 말하면은 행운인데 그렇게 어려운 애가 아니거든. 사실은 어려운 애가 아니거든요. 그럴 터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 보이지? 진짜 무섭지도 않다, 씨. 아이씨. 너 그러지 마. 너 그러지 마. 한 대만 더 맞으면 나 죽어. 내가 죽어요? <laughs> 내가 죽어요? 아, 또 나왔어.